야옹, 야옹, 야옹이 어디 있어요? 야옹이, 야옹, 야옹. 오, 잘했어. 엄마 주세요. 그럼, 멍멍 어디 있어? 멍멍, 멍멍, 멍멍. 하리 멍멍이 어디 있어? 멍멍. 멍멍 찾아주세요. 멍멍. 멍멍멍, 멍멍. 하리 멍멍이 어디 있어? 멍멍멍. 엄마 멍멍이 주세요. 멍멍이. 하이라, 엄마 멍멍이 줘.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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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 아우, 잘했어. 고맙습니다. 악어 어디 있어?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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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아, 악어 줄 거야? 엄마 악어 줄 거야? 악어 주세요. 하이라, 하마 어디 있어? 하마. 아, 하마 어디 있어? 하마, 하마. 아, 하마 어디 있어? 오, 하마가 어떻게 하고 있어? 하마 어떻게? 아, 엄마 주세요. 엄마 하마. 파파 있었어? <laughs> 밥밥 먹고 있었어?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하이라, 히 말 어디 있어? 이 말 어디 있지? 말이 어디 있나? 이 어디 있어? 이. 오, 말 찾았어요. 잘했어. 그러면 다람쥐, 다람쥐 어디 있어? 다람쥐 부 어디 있어? 다람쥐 어떻게? 오, 다람쥐 어떻게 하고 있어? 이렇게 입에 가득 땅콩 넣고 있지? 그랬어. 하리 끼끼끼 원숭이 어디 있어? 하리 끼끼끼 원숭이 줘, 엄마. 끼끼끼 원숭이. 끼끼끼끼끼끼끼 원숭이 어디 있어요? 어, 잘했어.